콧물, 재채기, 코막힘, 그리고 눈 가려움증까지 이 알레르기 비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오늘은 이런 비염 증상을 불편하지 않게 꾸준히 편하게 지내고 싶으신 분, 콧물 재채기로 일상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하신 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전하는 잔소리 3탄! 비강 분무 스프레이 꾸준히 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전문의 ENTV 이동원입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에 뿌리는 비강 분무 스프레이는 약국에서 의사 처방전 없이 흔히 살 수 있는 스프레이가 아닙니다. 그 스프레이는 코막힘을 줄여주는 코 우열 제거제, 코 점막 수축제인데요. 그것은 매우 코막힘이 심할 때 한두 번씩만 써야 됩니다. 이것을 지속적으로 자주 사용하다 보면 코 안에 의인성 비염 혹은 위축성 비염이라고 해서 그 스프레이로 인해 생기는 부작용으로 인한 코 안에 질환이 생깁니다. 그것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주의사항에도 일주일 이상 쓰면 안 됩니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스프레이는 의사가, 특히 이비인후과 의사가 처방해주는 스프레이로 처방전을 가지고 가서 약국에서 받을 수 있는 스프레이입니다. 사실 이비인후과 의사들이 굉장히 많이 비염 환자들에게 강조를 하면서 처방을 하지만 집에서 가장 많이 버려지고 처박혀 있고 쓰여지지 않는 스프레이일 겁니다. 사실 거의 모든 비염 환자들이 그렇습니다. 이 약을 꾸준히 뿌려야만 효과가 있는데 며칠 써보고 효과가 없으니까, 큰 변화가 없으니까 꾸준히 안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제발 꾸준히 써보세요 입니다. 이런 비강 분무 스프레이 꾸준히 뿌린다면 비염 조절 충분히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이런 스프레이, 스테로이드가 포함되어 있는 약인데요. 코 안의 비염은 코 점막의 만성 염증 질환으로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물질에 의해서 코 점막이 예민하게 반응할 때 생기는 게 알레르기 비염입니다. 이렇게 생기는 염증을 효과적으로 가라앉히는 방법이 바로 비강 분무 스프레이입니다. 스프레이 안에 스테로이드 성분이 코 점막의 염증을 호전시켜주고, 그리고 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어나지 않도록 면역을 조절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이렇게 꾸준히 뿌렸을 때 코 안에 면역이 조절되고 염증이 완화한다면 알레르기 물질이 들어오더라도 코가 예민하게 반응하지 않아서 콧물, 재채기, 그리고 가려움증 등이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프레이의 문제는 하루 이틀 써서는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적어도 3일 이상, 보통은 1주, 2주를 써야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조금 써보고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시원한 느낌만 들어요 하면서 꾸준히 쓰는 것을 도중에 포기해 버립니다. 비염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갖고 살아야 하는 질환으로서 마라톤 같은 것입니다. 즉 일시적으로 증상을 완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염은 갖고 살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염증 조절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약 안의 성분은 스테로이드가 주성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근데 많은 환자들이 스테로이드란 말을 들으면 굉장히 무서워하거나 부작용이 많다고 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거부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강 분무 스프레이의 스테로이드는 먹는 스테로이드랑은 다릅니다. 먹는 스테로이드는 단기간 쓰면 좋은 약일 수 있지만 오래 쓴다면 여러 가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도 올라갈 수 있고요, 체중도 늘어날 수 있고 심하면 호르몬 대사 장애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코에 뿌리는 것은 거의 몸속에 흡수가 되지 않고 코 점막에만 작용합니다. 혹시나 이게 뿌리고 목으로 좀 넘어가서 삼키더라도 그것은 금방 간에서 배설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장기적으로 써도 1년 내내 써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간혹 이제 생기는 문제점은 이 뿌리는 거를 잘못해서 코 바깥쪽으로 뿌려줘야 되는데 그거를 안쪽으로 뿌렸을 때 코피가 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뿌리는 방법만 제대로 숙지하고 사용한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뿌리는 것을 오늘 알려드릴게요. 자, 시중에는 많은 용기들이 있습니다. 초록색, 하얀색, 그리고 이렇게 갈색 병으로 된 것도 있는데 어쨌든 주 성분은 스테로이드이고요. 이것을 쓸 때는 잘 나오는지 시험 분사를 해서 잘 나오는 게 확인이 되면 코에 넣고 뿌리는 건데요. 이것을 방향을 코 안에 가운데를 보고 쏜다면 이게 직접적인 자극으로 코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쓰기 위해서는 이거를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숙이고 넣고 두 번씩 뿌려주는 거예요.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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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그리고 살살 흘러나오는 것만 닦아주시면 되고요. 이것을 세게 들어 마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목 뒤로 넘어가서 목이 불편하거나 이물감이 생길 수 있어요. 그렇게 뿌린 후에 살살 코 아래 퍼지게만 살살 이렇게 들여 마셔주면 됩니다. 들여 마실 필요도 꼭 없습니다만 들여 마시면 부비동까지 염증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살살만 들여 마시고 세게 들여 마시는 것은 좋지 않다. 이 스프레이를 꾸준히 뿌리는데 매일 수시로 자주 뿌려야 되나? 그건 아닙니다. 하루에 한 번만, 한 번에 두 번씩만 뿌리신다면 여러 번 뿌리는 거와 비슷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하루에 한 번씩만 꾸준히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살살 이렇게 눌러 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기가 걸렸거나 다른 게 생겼다고 해서 멈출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도 이게 염증 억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 뿌렸을 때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뿌리는데도 환절기가 심하거나 내 몸이 많이 약해졌을 때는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만 필요시에 먹는 약을 추가해 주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러분, 비염은 완전히 없애는 병이 아니고요, 꾸준히 천천히 조절해 주는 병입니다. 나한테 알레르기 일으키는 물질을 피하는 것이 기본이 되겠지만 그러지 못한 경우에는 비강내 분무 스프레이 꾸준히 뿌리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며칠 쓰고 버리는 코약이 아니라 매일 뿌려서 건강해지는 코 건강 루틴으로 스프레이를 바꿔보세요. 그러면 당신의 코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비인후과 전문의가 전하는 잔소리 3탄, 비강내 분무 스프레이 꼭 꾸준하게 뿌려주세요. 비염 극복의 비결은 꾸준함입니다. 오늘의 잔소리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잔소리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